이번 주는 지난주에 비해 공기가 한결 부드럽겠습니다. 오늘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덜했는데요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고, 모레는 아침 기온도 반짝 영상권으로 올라서겠습니다. 다만 여전히 눈이 쌓여있는 서해안과 순창 지역에는 낮 동안 녹았던 눈이 밤사이 다시 얼어붙을 수 있습니다. 빙판길과 도로에 살얼음이 생길 수 있어 미끄럼 사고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대체로 맑겠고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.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. 아침 기온 익산이 영하 오 도, 전주가 영하 삼 도로 오늘보다 일, 이 도가량 높겠고요. 낮 기온은 대부분 십 도 안팎으로 평년 이맘때 기온을 웃돌겠습니다. 동부 내륙 역시 완주와 순창의 낮 기온이 십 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오늘보다 육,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. 물결은 서해 남부 먼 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당분간은 기온이 낮아지더라도 예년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
뉴스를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